아, 지금 현재 여기가 산 중턱에 있는 아, 아, 해발이 어느 정도 되는 곳인데 우리나라 복분자라고 해야 될 정도로 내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곰딸기입니다. 곰딸기. 진짜 맛있게 잘 익어갔네요. 잘 보세요. 이게 송알송알 다 익으면서 요 가운데 거 얘만 빼먹는 겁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가운데 거 잘 익었습니다. 복분자 술로 담그는 거는 이렇게 다 익은 걸로다가는 와인을 만들지만은 복분자 술로다가 해서 뭐, 아, 쉽게 얘기해서 정력제로다가 쓰는 거, 요강이 깨진다 하는 그 복분자처럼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이 아이들처럼 덜 익은 거, 요런 거를 따서 술을 담가야지, 요렇게 덜 익은 거, 최한 요 정도보다 좀 덜 익은 거 요 정도로 된 걸로 따서 이렇게 푸르둥둥한 거 요런 걸로 따서 술을 담가야지 그 약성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아, 진짜 많이 익었습니다. 여기는 복분자가, 아니, 이 곰딸기가 진짜 많아요. 음, 지금쯤 산에들 가보셨던 분들은, 이 딸기 맛을 아시는 분들은 딸기를 한참 따먹을 겁니다. 음, 지금까지 아, 곰딸기 우리나라 복분자를 아, 보여드리고 있었습니다.